안녕하세요. 압구정아이비성형외과 최석훈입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경우는 이제 귀족의 여러 가지 뭐, 뭐 부작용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뭐 그래서 근데 그런 부작용 중에서 저희가 그 재수술로도 교정할 수 없는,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어떤 것인가 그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째, 그, 어, 이제 교정할 수 없는 거는 이제 수, 귀족 수술을 하시고 났는데 뭐 표정이 어색해졌다든지 이제 뭐 인중이 길어졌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그 인중이 길어진 경우는 사실 뭐 보형물이 너무 두껍게 들어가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그 교정을 할 수 있겠죠. 근데 사실 그 표정이 어색해지거나 인중이 길어진 것의 대부분의 원인은 뭐 귀족의 부작용이라기보다는 입안절개 부작용이라고 봐야 됩니다. 그러니까 입안절개를 했을 때 뭐 무조건 다 그런 거 아니에요. 뭐 입안절개 한다고 다 그렇게 되실 리는 없잖아요. 뭐 입안절개도 많이 하시니까. 근데 가끔씩 보면은 이제 입술 올림근들의 손상을 받으신 분들이 많고, 그런 경우에는 입술 올림근이 손상을 받게 되면 입술을 잘 못 올리겠죠. 그럼 못 올리기 때문에 입술이 밑으로 떨어질 것이고, 입술이 떨어지면 인중이 길어질 거예요. 그리고 입술을 잘 올리지 못하니까 표정도 당연히 어색해질 수밖에 없죠. 그런 경우들로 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 근육은 한번 끊어지거나 손상을 받으면 걔를 재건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보형물이 너무 두꺼워서 인중이 길어 보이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, 어, 입술 올림근의 손상으로 이제 인중이 길어지거나 표정이 어색해진 경우는 그거는 재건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귀족 수술 하시거나 이러신 분들 중에서 뭐 입술에 감각이 없거나 뭐 이런 얘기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. 입, 입술이라든지 어떤 그 특정 부위의 감각이 뭐 떨어졌다 없어졌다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들이 있는데, 감각은 사실 그 육 개월 지나면 대부분 다 돌아오죠. 다 돌아오고, 근데 이게 일 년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안 돌아오신 분들도 있어요. 이게 드물게 한 이 년 지나도 돌아오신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. 근데 사실 뭐 이 년 이상 감각이 안 돌아왔다 그러면 그건 신경이 회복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거는 뭐, 어, 귀족을 재수술한다거나 보형물을 뺀다고 해서 그 감각이 돌아오거나 그러진 않아요. 이 년 이상 안 돌아왔으면 그냥 그거로, 어, 더 이상 회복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이런 얘기를 드린 거는 뭐 귀족 부작용들 궁금해 하신 분들도 많고, 근데 귀족 부작용 중에서 이제 수술로서 교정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근데 교정하지 못하는 부분은 어떤 것이 있을까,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린 거고요. 어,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